지난해 12월 3일 비상계엄이 선포된 직후 국회 주변엔 경찰이 배치됐고 출입문은 폐쇄됐습니다. 오후 11시쯤 우원식 국회의장이 담을 넘어 국회 경내로 진입했고 일부 의원들과 당직자들도 월담에 나섰습니다. 약 1년이 지나 이상민 전 장관 내란 재판에 증인으로 나온 조지호 경찰청장은 당시 윤 전 대통령에게 국회의원 체포 지시를 받았다고 증언했습니다.
대통령께서 직접 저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지시해가지고 국회로 들어가는 의원들 체포하라고 지시를 했습니다.
비화폰으로 6통의 전화를 받았는데 처음엔 국회 통제를 지시하다 월담 의원 체포로 지시가 바뀌었단 겁니다.
처음에는 국회를 통제를 해라 하길래 제가 법률적인 근거가 없어서 안 됩니다라고 얘기했던 것 같고, 그리고 나중에는 월담하고 이런 사람 의원들을 다 잡아라, 체포해라.
윤 전 대통령의 말을 분명히 기억한다고도 했습니다.
특히 조지호 경찰청장 어제 이상민 전 장관 재판에서 증인으로 나왔는데요. 의원들이 지금 담을 넘어서 들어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라는 내용이 될 것이고 그들을 체포하라라는 취지의 지시를 받았다라는 걸 조지호 청장이 증언을 했어요.
네.
이것과 추경호의 행보 연결시킬 수가 있겠죠.
당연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시간이 굉장히 좀 소름이 돋는 게 제가 국회 도서관 정문 출입구에 도착했던 시간이 11시 한 20분 전쯤이었거든요.
아, 네.
근데 그때 당시에는 경찰 경력들이 정문, 뭐 측면, 후문, 뭐 국회 도서관, 뭐 헌정회 입구 이쪽을 다 봉쇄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러니까 민주당 제가 그때 당시에 목격했던 거는 국민의힘 일부 의원들 너댓 명이 이미 빠져나오고 있는 상황이었고 제가 도착했을 당시에 제가 직접 목격한 거니까요.
예.
그리고 뒤늦게 이제 들어온 민주당 의원들은 그 시민들을 비집고 들어가서 경찰을 뚫고 담을 시민들의 엉덩이를 밀어줘서 넘겨주는 과정이었어요.
네.
그 시간쯤에는 정문이든 어디든 간에 넘을 수 있는 사람들 넘어가고 있는 과정이었거든요.
예.
그런 정보들이 사전에 이미 이 조지호 경찰청장을 통해서 윤석열에게도 다 이미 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서 꼭 조지호를 통해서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경찰이나 그 인근에 있는 군 병력이라든지 경찰 경력을 통해서라도 윤석열이 이미 그런 정보를 다 알았고 알았으니까 담 넘는 놈들 전부 다 불법이다.
그렇죠. 예.
이거 전부 다 체포해라라는 지시를 했다라는 게 일단 굉장히 놀라운 거고요.
그렇죠.
굉장히 실시간으로 윤석열이 보고를 받고 지시하고 보고를 받고 지시하고가 반복 중인 상황이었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정말 일촉즉발의 상황이었을 것이다.
그러니까 비화폰으로 6차례 통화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 지금 우리 박영식 평론가 얘기한 것처럼 수시로 그리고 각각 벌어지는 상황들 자기에게 뭔가 첩보가 접수되면 그것에 대한 지시들을 바로바로 내렸을 가능성이 높다.
네.
아까 처음에 이제 그 진행자께서 질문 주신 내용은 이 어떤 비화폰 통화 내역과 추경호와의 연관성인데 첫 번째로는 조지호랑 통화를 했고 두 번째는 김용현이랑 통화를 하고 나서 세 번째로 추경호와 통화를 한 것을 보면 그 2분 사이에 아마 아, 내가 세팅을 다 끝내놨으니까 응?
네.
경호 너는 무조건 그걸 막아야 된다고. 응? 내가 지금 어떤 거를 세팅해놨냐면은 그 담벼락 넘는 이 좌파 놈들은 전부 다 내가 다 조지호한테 잡아다 그냥 가버리라고 했다고. 이런 식으로 세팅을 다 해놨다고 얘기를 했을 거예요. 확신을 줬겠죠.
그랬을 수도 있고 약간 윤석열 입장에서는 초기 계획이 틀어지던 순간이었거든.
그렇지.
시간대가.
예, 예.
그러니까 마음이 급해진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예.
그러니까 현장에 있는 사람들과 통화를 해야 되는 거야.
그 현장에 직접적으로 조지호한테도 빨리 넘은 것들도 잡아.
음.
그리고 민주당 의원들이 생각보다 빨리 들어와 버렸거든.
음.
헬기는 안 가고 있는데 못 가고 있는데.
네.
그래서 상황이 급하게 돌아지만 그러니까 추경호한테도 사실 처음 계획대로 본회의장 막아놨으면 추경호한테 연락할 이유도 없었는데 추경호 주장이 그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미리 말 못해서 미안하다고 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게 일부분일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저는 마지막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음.
야, 내가 다 조치는 취해놨는데 야, 좀 늦어졌다 이것들이.
음.
그래가지고 조금만 버텨주면 돼.
그거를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미리 말 못해서 미안해.
그렇지. 예.
이러면 딱 순서가 맞아요.
그러니까 2분의 통화 중에 마지막 한 10초만 지금 말한 걸 수도 있지.
네. 네.
2분 동안 계속 미안하다 그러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렇죠. 예.
자,
이재명 대통령 오늘 국무회의에서 내란범 처벌에 대해서 목소리를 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국무회의에서요. 국가폭력 범죄의 공소시효를 배제하는 입법을 겨우 했다가 거부권 행사로 폐기되지 않았느냐라면서 요건 이젠 최상목 권한 대행일 때 그때 거부권 행사로 폐기가 됐었는데 이 부분을 짚으면서 국가 권력으로 개인의 인권을 침해한 것에 대해서는 나치 전범 처리하듯 영원히 살아있는 한 형사처벌을 해야 한다. 그러니까 공소시효 배제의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영원히 살아있는 한 형사처벌을 해야 한다. 가장 강력한 발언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자, 추경호는 네, 추경호 오늘 국민의힘 의원 60명의 응원을 받으면서 영장실질심사에 갔습니다.
속도를 내라라고 했습니다. 영장. <laughs> 예.
잠깐 그 모습 보고 갈까요? 아니 뭘 어디 뭐 잘했어?
저럴 일이냐고요.
왜?
지금. 뭐 이름을 연호하고 있나요?
아니 뭐 잘했어요? 상 받으러 갑니까?
정치적 편향성 없이 법원의 공정한 판단을 기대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추경호 구속을 기원합니다. 너무 확실하잖아요.
아, 표정이 밝아 보이네요.
네.
근데. 예.
근데 추경호 표정이 그렇게 어둡지 않지요?
네.
매우 자신을 갖고 확신을 갖고 들어갔다고 합니다. 근데 들어가 보면요.
<laughs> 막상.
들어가서 이제 유치장에 앉아 있잖아요. 구치소에 앉아 있으면 좀 다른 생각이 들 거예요. 네. 다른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 자신감이 뭔지 좀 공허한데 이미 국민들이 다 봤지 않습니까? 일단 표결을 방해하기 위해서 표결을 어디에서 해라, 어떻게 해도 무조건 국회에서 나오라고 하잖아요.
네네네.
그 당시 상황이 국회를 나가면 국회를 들어오기 어렵고, 그리고 국회 밖에서도 국회 오기 어려웠는데 참 개선 장군처럼 갔습니다.
그쵸. 그런 상황인데.
어찌 갔는지, 네, 어떻게 어떤 결과가 나올지 좀 지켜보겠습니다.
저기 모인 의원들의 속마음도 좀 궁금하긴 하네요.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그럴까요?
네.
자기네들의 운명도 같이 걸려 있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추경호가 무너지면 바로 이거 내란당이 증명이 되는 거거든요.
그쵸. 네. 네.
그래서 그런 걱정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비상계엄 직후에 한덕수가 추경호 의원에게 걱정하지 말라고 했다는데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 걱정하지 말라라는 말을요. 특검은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계엄 상황이 당분간 유지될 것이란 신뢰를 심어줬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게 12월 3일 오후 11시 11분입니다. 계엄을 선포합니다 하고 몇 분 후에 당황하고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다 당황하고 있는데 이때 한덕수가 전화했다는 거 아닙니까?
걱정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라고요. 비상계엄은 윤석열의 계획대로 진행될 것이다라는 취지로 말한 정황을 지금 확인했다라고 특검은 파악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도 한덕수가 구속이 안 됐기 때문에 추경호도 어떻게 될까 국민들이 걱정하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전화를 받고 걱정하지 마라라는 전화를 받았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계엄 해제 표결을 저지하도록 독려한 것 아니냐라는 의심을 사는 거죠.
네. 그렇죠. 한덕수도 지금 윤석열도 전화하고 한덕수도 전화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추경호는 주저하는 사람이었어요. 주저하는 그 남자를 위해서 전화를 해가지고 걱정하지 마라.
한덕수 전화하고 윤석열도 전화를 하고 오래 안 갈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라.
예. 예.
내가 하여튼 잘하겠다. 하지만 오래 안 갈 거다라는 이 말도 모순이 있는 게 나중에 이야기를 한 부분이 내가 가야 하는 행사를 한 전 총리, 한 총리가 좀 대신 가줘야겠어 라고 이야기를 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과연 오래 안 갈 거라고 생각한 게 맞냐라고 의문이 있죠.
그렇죠. 예. 말이 안 돼.